안녕하세요. 싱레브허브입니다. Newport 에피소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어, 시작하기 전에 먼저 사과드릴 점은 일 편에서 잡았던 지금 영상에 보이는 silver drummer가 한국 어종으로는 긴꼬리 뱅에돔이 아니고 황줄 검정이 쪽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드러머 자체가 황줄 검정이과입니다. 그리고 이런 고기 종류 이야기는 한국 어종이랑 정확하게 같은 어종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가장 비슷한 어종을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어, 적당히 그쪽 고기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고기 종류에 대한 제보는 어, 시드니 스트라스필드 더 에스피이씨 안경원 신승용님께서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드니 넘버원 안경점 더 에스피이씨는 스트라스필드 엔에이비 옆에 있습니다. Newport 섬 왼쪽 지역은 계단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재승씨 드러머 굴에서 굴치기 한 다음에 어 이제 밑에 칸에서 시작하려고 고프로 테스트도 하고 어 심장 박동수도 낮추려고 숨도 쉬고 하는 중에 정면에 어 같이 물에 들어간 버디가 보였습니다. 어 이렇게 물속에서 버디랑 마주쳤을 때는 그 버디 진행 방향이랑 구십 도로 어, 틀어서 이동하는 거를 권유드리고요. 버디가 온 방향은 이제 고기들을 쫓아버렸을 거고, 버디가, 그리고 반대로 버디랑 크로스가 된다거나 같은 방향으로 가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고요. 어, 스피어피싱 하러 갈 때 버디랑 동선을 어떻게 할지 좀 계획을 하셔야 되는데요. 처음부터 계획하고 평행하게 학익진으로 가거나 일정한 거리를 두고요. 아니면은 한 명이 뒤를 봐주고 한 명이 그 전진을 하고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아예, 아예 멀리 떨어져서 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어, 개인적으로 스피어피싱 사고 중에 가장 위험한 거는 오발 사고라고 생각하는데요. 특히 시야가 안 좋을 때 float로 버디 위치를 파악하면서 잠수하는 거가 중요해요. 네, 두 번째로 위험한 사고는 이제 파도 때문에 다치는 경우인데, 특히 출수할 때 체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 어, 이제 파도 때문에 바위에 부딪힌다든지 그런 거를 조심해야 돼요.
네, 지금 방향 틀어서 이동하는데, 어, 사실 먼 거리 이동한 건 아니지만 조류 때문에 시간이 좀 걸려서 그냥 빨리 한번 감아봤습니다. 어, 여기는 Newport 돌섬에서 육지 반대 방향 시작하는 지점인데요. 어, 화면에 보이듯이 고기는 종류별로 다양하게 굉장히 많아요. 고기는 정말 많지만 단점은 바닥이 평평해서, 어, 숨을 곳이 없습니다. 제가 엄폐가 안 되니까 큰 고기들이 저를 보고 먼저 도망을 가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구경만 하고 올라올 때가 많아요. 숨을 오랫동안 참으실 수 있는 분들은 바닥에 붙어서 바위인 척 하면서 오랫동안 기다리시면 천천히 멀리서 어, 오는 큰 고기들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보통 파도가 강해서 굉장히 위험한 지역이에요. 어, 그래서 평소에는 여기서부터 더 앞으로 못 나가는데 이날은 특별히 파도가 없는 날이라서 예, 어, 앞으로 좀 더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고프로를 켤 수 있어서, 어, 더블샷이 가능했습니다. 어, 드러머를 노리다가 왼쪽에 예쁜 레드 모어, 레드 모엉이 보여서 한번 쏘아봤습니다. 네, 보통 저렇게 고기를 쏘고 나서, 어, 진행 방향의 반대로 뒤로 가서 고기를 당기는 거를 권유드리고요. 왜냐하면은 앞으로 가서 고기를 잡아당기고 손질할 경우에는, 어, 내가 진행하면서 고기를 잡을 수 있는 곳에 고기를 쫓아내는 거기 때문에 뒤로 가는 거를 권유드리는데, 어, 이렇게 샤프트가 걸렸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앞으로 가서 샤프트를 빼야겠죠. 그리고 다시 또 뒤로 가서 이제 고기를 손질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레드몽은 한국에서 가장 가까운 어종은, 어, 꽃돔으로 알고 있고요. 시중 가격은 꽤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스피어피싱 하는 사람들한테는 꽤 쉽게 잡히는 고기거든요.
네, 고프로가 켜진 덕분에 레드모웡 인증샷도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고프로로 인증샷, 인증샷 찍을 때는 반드시 스노클을 입에서 빼고 찍으세요. 예, 입 모양이 흉하네요. 네, 고프로를 협찬해주신 시드니 슈렉 픽업에 신정재 형님 감사합니다. 시드니 넘버원 픽업 대리운전 슈렉 픽업입니다. 예, 레드모웡 잡은 후에 어, 같이 간 버디 황신웅 형님께서 오셔서 문어 전복 어, 크기 뭐 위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과정인데, 이날 어, 신웅 형님께서 문어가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제가 뉴포트에 문어가 많으니까 뉴포트로 가자고 했었어요. 근데 어, 이날 뉴, 어, 문어가 없어가지고 이제 신, 신웅 형님한테 죄송했습니다. 신웅 형님은 제가 알고 있는 스피어피싱 하는 멤버 중에 가장 터프하게 하는 이 퍼센트 안에 드시는 분이고요. 어, 저랑 스타일이 완전히 다른데, 저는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어, 최대한 스텔스 모드로 몸을 숨기고 어, 숨을 참고 존버 스타일로 이렇게 고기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고기를 쏘는 편인데, 신웅 형님은 파도를 타고 갑자기 언덕 위로 나타나서 게릴라 공습하는 스타일로 하시거나 아니면 바다 한가운데로 가서 대형 고기만 노리는 스타일이시고요. 네, 고기가 바글바글하죠? 어, 그런데 제가 숨을 곳이 별로 없어서 고기들이 제 사정거리 안으로는 잘 안 오고요. 네, 이렇게 고기 구경하기는 정말 좋은 곳입니다. 네, 드러머인 줄 알고 쐈는데 어, 루드릭이 걸리더라고요. 어, 루드릭은 한국 어종으로 뱅에돔이랑 가장 가까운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 지역은 굉장히 위험한 지역이거든요.
어, 파도가 평소에는 굉장히 세기 때문에 요 지역이 많이 위험해요. 저도 특별한 날이라서 겨우 들어갈 수 있었는데 한 오 년 정도 전에는 여기서 대형 실버 드러머 떼가 이렇게 지나가는 거를 보고 위험한 거 알면서도 홀려서 따라 들어갔다가 어, 죽을 뻔한 곳이거든요. 네, 저는 장전을 먼저 하고 고기를 빼는 스타일입니다. 혹시나 대형 고기가 지나가는 가는 거를 걱정해서. 네, 네, 어, Newport 두 번째 시간이었고요. 또 Newport 세 번째 시간에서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